자, 이 뒤편으로 쓰레기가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는데요. 이 공공근로를 하면서 깨끗하게 치운 흔적입니다. 이거 제가 혹시나 해서 이렇게 오면 이 쓰레기 더미를 뒤져보는데요. 자, 한눈에 봐도 딱 앞에 이 대성산 샘물이라고 어, 쓰여 있죠. 이거 북한 쓰레기 당연히 맞는데 이 한 포대만 한번 제가 네, 열어보겠습니다. 이 분명히 이 안에 북한 쓰레기가 훨씬 더 많을 것 같은데 그대로 제가 담아두면 되니까요. 한번 네, 쏟아서 얼마나 많은 북한 쓰레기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한번 네, 쏟아보죠. 와, 자, 그대로 제가 반드시 네, 담아 놓겠습니다. 자, 지금 야, 이게 한눈에 봐도 이게 이렇게 북한 쓰레기가 많나 싶을 정도인데요. 자, 제가 그냥 넣으면서 북한 쓰레기만 한번 네, 골라내 보겠습니다. 야, 이게 이렇게 지금, 자, 이것도 먼저 북한 쓰레기이죠. 은하수 소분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이거 하나, 네. 그리고 자, 여기도 역시 또 소분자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낙원 소분자수이죠. 자, 벌써 두 개죠. 이따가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다 볼 텐데, 아, 냄새가 엄청 심하게 나는데 지금 일단 북한 쓰레기만 한번 걷어내 볼까요? 아, 여기도 와, 이 생맥주죠? 자, 낙연 식료 가공공장에서 나온 생맥주, 그리고 네, 파인애플 단물. 와, 정말 뭐 이 박스 안에 엄청나게, 야, 이건 또 은하수 생맥주. 아니, 누가 이렇게 담아놨다고 해도 모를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또 파인애플 단물. 최근에 이 파이네플에서 파인애플로 어, 이 글자가 바뀌었는데, 자, 이것도 또 하나 네, 찾아냈죠. 자, 그리고 아, 이런 거는, 아, 이런 것도 스티로폼 북한 주민들이 사용했던 것으로 볼 수 있는데, 네, 단서가 일단 없으니까요. 자, 이런 거 안쪽에 네, 종이가 북한 거면 그럴 수 있죠. 뭔가 비닐봉지가 있는데, 자, 이런 것도 참 뭐 한국에서 이렇게 스티로폼 묶어서 사용할 것 같진 않은데 일단은 한번 네, 꺼내 놓겠습니다. 이거는 아니겠죠? 와, 이거 맞네요. 와, 자, 샴푸 용악산 비누공장. 이건 그냥 한눈에 봐도 한눈에 봐도 이 한국 거 같아서 몰랐는데, 자, 자세히 보면 용악산이라고 쓰여 있죠. 샴푸. 와, 지금 네, 여기 또 있고 대성산 샘물 이렇게 또 라벨이 떨어진 것도 있고요. 와, 이 냄새가 지금 자, 엄청나게 많이 네, 납니다. 와. 자, 일단은 자, 여기까지. 네, 제가 그대로 다 예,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포대 안에서 나온 게 이 정도입니다. 제가 그대로 한번 네, 놔보죠. 자, 생맥주 두 개, 그리고 샴푸 하나, 파인애플 단물.
파인애플 단물, 그리고 소분자수 두 개, 대성산 샘물까지, 뭐 이런 스티로폼 이런 거는 이제 추정할 수밖에 없는데, 이게 방금 제가 이 포대 안에서 주운 북한 제품입니다. 와, 이게 공공근로 하면서 이렇게 버려졌다라는 게 저한테 너무 아쉬운 대목인데, 자, 여기 나머지 쓰레기들은 이렇게 아, 되어 있죠. 아, 제가 놓쳤는데 여기 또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 대성산 샘물, 자, 또 하나 있죠. 그러면 결국은 이렇게 이 포대 안에서 이 정도 많은 아, 쓰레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야, 정말 놀랍네요. 자, 잘 치워 놓겠습니다.